먼저 피아이씨씨를 좀 설명드리겠는데요. 피아이씨씨는 영어의 약자고요. 우리말로 표현하면 말초, 말초에서 삽입한 중심정맥 카테터라는 뜻이에요. 네, 말초에서 삽입한. 생긴 것은 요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겨 있고요. 몸 바깥에 있는 카테터의 끝은 약물을 주입할 수 있는 통로가 두 개, 세 개 또는 한 개 여러 가지 형태로 존재하게 되고, 반대편은 긴 카테터의 형태로 몸 안에 넣으면 바깥쪽에 나와 있는 부분은 일부고요. 사실은 이 카테터의 대부분은 몸속 안에 들어가 있고 요 심장 안쪽 중심정맥을 지나서 심장 입구까지 들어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환자분에게 시술한 사진을 보시면 바깥쪽에는 이렇게 주입할 수 있는 일부만 나와 있는 형태를 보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피아이씨씨는 여러 혈관을 통해서 시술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가장 우리가 선호하는 곳은 오른쪽 상완부예요. 오른쪽 팔 위쪽에서 시술을 하게 되는데, 초음파로 저희가 내부를 들여다보게 되면 내부에 숨어있는 혈, 혈관을 자-, 찾을 수가 있는데, 그런 말초혈관을 바늘로 눈으로 보면서 찔러서 카테터를 집어넣게 되고요. 그 중에서는 가급적이면 굵은 혈관을 쓰게 됩니다. 가는 혈관을 쓰게 되면 그 혈관 자체 안에 카테터가 직경 차이가 크지 않은 경우에는 어, 그 정맥 자체를 망가뜨릴 수가 있어서 가급적 큰 직경의 정맥을 사용하고, 깊은 곳에 있는 중요한 혈관들은 가급적 피해야겠죠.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왼쪽, 오른쪽 중에 오른쪽을 이용하고 주로 팔을 이용해서 접근을 하는데, 간혹 팔을 이용한 접근이 불가능한 분들이 계세요. 혈관 자체가 완전히 막혀 있다든지, 아니면 환자분의 자세로 인해서 뭐 몸에 팔에 구축이 와 있다든지 특별한 어떤 상황에서는 팔로 접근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퇴정맥 아래쪽에서 다리를 사타구니를 통해서 하대정맥으로 심장으로 들어가는 경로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 사진은 이제 피아이씨씨를 시행하는 과정 중에 저희가 보는, 눈으로 보게 되는 사진들을 보여드린 건데, 맨 왼쪽에 있는 사진은 초음파 영상이에요. 위쪽이 피부에 가까운 쪽이고요. 아래쪽이 몸 깊은 곳이고, 감-, 검게 그림자처럼 보이는 게 이제 뼈고요. 안에 근육과 뭐 지방 조직이 있고, 안에 까맣게 동그랗게 보이는 것들이 혈관인데, 어, 가장 동그랗고 검게 보이는 게 동맥이고요. 그 주위에 있는 작은 덜 검게 보이는 혈관들이 정맥이에요. 이, 이 정맥의 중앙에 보시면 깜-, 하얗게 점처럼 보이는 게 저희가 눈으로 보면서 찔러 넣었던 바늘 끝이 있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늘로 혈관 안을 찌르게 되면 조영제라는 약물을 이용해서 아까 보여드렸던 큰 장비, 투시 장비로 조영제가 들어가는 통로, 그러니까 혈관을 관찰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분은 중심정맥이 막혀있지 않고 아주 정상적인 코스로 심장 안으로 들어가는 걸 확인하고 그 안쪽으로 카테터를 이렇게 밀어 넣은 거죠. 아까 그림에서 보였던. 그래서 적합한 위치에 카테터 끝이 위치하도록 카테터를 넣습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들은 앞에서 보였던 이런 정상적인 중심정맥이 보이지가 않고 막혀있는 경우들이에요. 세 가지 다 다른 분들인데요. 굵은 그런 통로들이 다 막혀 있으면서 제대로 된 길이 막혀 있으니까 주위에 있는 이런 곁가지들을 통해서 혈액이 돌아가느라고 이런 곁가지들이 좀 지저분하게 보이죠. 음, 이런 경우에는 반대편 팔을 이용하거나 다른 경로를 이용하게 되죠. 하지만 다른 곳이 아주 여의치 않은 경우, 어, 그런 경우에는 이 막혀있는 혈관을 정면 승부해서 저희가 시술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분은 맨 왼쪽 위에 사진 보시면 이 카테터가 이렇게 길게 오다가 여기에서 끊어져 있죠. 원래는 심장 안쪽까지 들어가 있어야 되는 분인데 카테터가 좀 잡아당겨져서 요만큼이 밀려 나와 있는 상태인데 이 상태를 오랫동안 방치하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제 위치에 있지 않게 되면 요 중심정맥을 어, 협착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카테터가. 그래서 요 카테터가 밀려 나왔을 때는 즉각적인 조치가 필요한데, 그래서 저희가 교체를 위해서 확인을 해봤더니 중심정맥은 카테터가 멈춰 있는 곳에서 끊어져 있고 주변에 곁가지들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분은 다른 경로의 시술이 여의치 않았기 때문에 사라진 길을 찾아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가는 카테터와 와이어를 이용해서 어, 여러 번 노력을 한 끝에 심장으로 들어가는 원래 길을 다시 찾아냈고요. 그 찾아 와이어로는 찾아냈지만 이게 너무 좁아서 카테터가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이전에 저희가 방송에서 소개시켜 드렸던 좁아진 혈관을 넓히거나 유지하는 데 필요한 풍선 카테터로 혈관 성형술을 해서 제대로 된 위치에 PICC 카테터를 넣을 수 있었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이런 PICC 카테터는 앞에서 지금 뽑혀 나와서 문제가 됐던 경우처럼 관리가 필요한데요. 사실 이런 카테터의 관리나 도관 관리는 입원해 계시던 병원에서 퇴원할 때 전문적으로 교육하는 전담팀이 있습니다. 간단한 것만 몇 가지 설명을 드리면, 기본적으로는 소독이 필요하고요. 상처 감염이 되니 안, 감염이 되면 안 되니까요. 소독하는 방법은 아까 여기 붙어 있는 것처럼 이런 어, 밀폐형 비닐 구조, 테가덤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거는 좀 업그레이드된 테가덤이어서 이렇게 소독약이 도포된 젤리까지 토-, 포함된 요즘엔 이런 제품도 나와서 저런 테가덤 제품을 이용하면 한 일주일마다 한 번씩만 소독하시면 돼요. 이게 떨어져 나오지 않는 한. 근데 일반적인 거즈 소독을 하면 매일 또는 이틀에 한 번 정도는 소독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카테터가 계속 사용하지 않으면 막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헤파린이라는 혈액을 응고시키지 않도록 막아주는 약물을 이용해서 플러싱이죠. 세척을 하거나 장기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사용하지 않더라도 적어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세척을 할 필요가 있고요. 이 카테터가 피아이씨씨가 들어가 있는, 있다고 해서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보통은 우리가 삼 개월 아니면 길어도 육 개월 이내에는 교환, 교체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보통 입원 중에는 이러한 문제들을 병원 의료진들이 다 관리를 해주는데, 요양병원이나 아니면 요양원, 경우에 따라서는 가정에서 이런 카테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 그냥 넘겨서는 안 되는 소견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면, 삽입 부위에서 출혈이 계속된다든지, 염증으로 인해서 진물이나 농이 흐르는 경우, 아, 없던 통증이 생기거나 아니면 몸에 뭐 열이 난다든지, 특히 어, 아까 세척을 했는데 세척한 이후에 열이 난다든지, 그리고 팔이 저리거나 아프다든지, 카테터가 일부 파손이 된다든지 아니면 빠져나왔다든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경우에는 그냥 넘기지 마시고 의료진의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